저희가 캠퍼스 투어를 마쳤는데 집에 안 갔어요.
네.
왜죠?
아, 이제 저희가 조금 더 전문적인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릴게요.
보내드리기에는 너무 아까운 고급 인력들이라 제가 좀 더 뽕을 뽑기 위해 네.
네, 우량주죠.
<laughs> 두 분 한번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 한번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전공소개단 삼 기 안경광학과 십육 학번 김주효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전공소개단 오 기 환경공학과 십칠 학번 김선율이라고 합니다.
두 분 좀 처음과는 달리 좀 지치신 것 같아요.
아니요.
네.
그렇죠.
네.
생생합니다.
쌩쌩한가요?
네.
네.
네. 뭐 저희가 좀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 건데, 일단 저희가 고등학교, 뭐 중학교 시청자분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과기대에 들어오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팁들을 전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첫 번째 질문은 과기대에 들어오기 위한 전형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크게 나누자면 수시, 정시. 정시는 수능 시험을 보고 수능 점수로 지원을 하는 형식이고, 수시 같은 경우에는 수시 안에서도 크게 학생부 교과, 학생부 종합, 그리고 논술 실기. 이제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에는 교과만 백 퍼센트로 보고 수능 최저 정-, 등급을 맞춰서 들어오는 전형이고요.
학생부 교과를 반영한다는 건 이제 뭐 내신이나 그런 걸 좀 반영하는 건가요?
그렇죠. 네.
오직 내신 교과만.
네.
아, 내신만?
네.
뭐 다른 스펙 같은 건 뭐.
그런 건 이제 비교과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이천십팔 년도로 넘어오면서 전형이 크게 많이 바뀌어가지고 교과만 백 퍼센트 반영하는 전형이 신설됐어요. 그게 아예 학교생활 우수자가 백 퍼센트 정성평가로.
보름기회나 에스더블유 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정성평가 학생부가 칠십 퍼센트 들어가고 삼십 퍼센트가 이제 면접으로 들어가는 전형입니다.
음.
그 외에도 이제 논술 전형이나 최저 등급이 없기 때문에 또 많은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하고요.
아, 없어요. 최저등급이.
그다음에 예체능 계열 학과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와 실기를 반영하는 실기 위주 전형도 있고, 뭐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진학을 희망한다면 모집 요강을 꼼꼼히 읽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가면은
입학처 홈페이지.
음.
모집 요강에 잘 나와 있습니다.
저희 학교의 장점이 정성평가를 해서 이번 시험이 어려운데 내 점수가 낮아, 낮아서 이거는 뭐 어떻게 안 돼요 이런 질문들이 많이 오는데 그런 거 다 상관없이 저희가 다 알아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이게
음.
는
좀 차별된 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 드려볼까요?
네, 그러면은 이제 우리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오려면 요 정도 수능 등급이나 요 정도 내신은 유지해줘야 지원할 수 있고 비벼볼 수 있다.
이 정시 같은 경우에는 학과랑 계열별로 반영 비율이랑 과목이 다 천차만별이라서 산술평균을 말씀드리는 건 정말 단순히 참고만 딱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물론 수치도 마찬가지지만 예, 대체적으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참고하시는 정도지 한
음.
고쯤 플러스 마이너스 한 칠 퍼센트 밑으로는 한 칠 퍼센트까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요 정도
내신은, 내신도?
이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전형이 바뀌었거든요. 여태까지 네, 말씀드리는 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일 점대 중반에서 이 점대 중반 정도? 최근?
또 네, 맞아요.
최근.
네, 최근에는 일 점
음, 일 점대
네, 일 점대
중반에서
중반에서 이 점 중반.
중반에서 이 점대 중반.
아, 되게 공부 잘하셨네요.
아,
아니요, 저는 아닙니다. <laughs>
과기대가 이렇게 들어오기 힘든 대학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과기대를 희망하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학생들이 어떤 걸 좀 준비하면 좋을까요?
저희 아까 아무래도 과학기술 되다 보니까 내가 인문사회나 인문계열 쪽이라도 과학이나 이런 연계해서 융합적인 얘기를 많이 해주면 입시에서 도움이 됐었다라는 얘기를 선배님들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런 거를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거는 아무래도 고등학생 신분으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독서, 그러니까 다양한 분야의 책을 읽는 게 저는 진짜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공학과 갈 거라서 무조건 과학 계열 독서만 읽는 게 아니라 사회과학도 읽고 인문학도 읽고 해서 그거를 좀 많이 연계를 해서 할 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것 쪽만 아니라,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을 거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laughs> 약간 자신감 있게 얘기한 게 네, 좋게 보여졌던 것 같아요.
음, 책을 많이 읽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본인의 생각을 좀 잘 정리해서 말씀하는 것도 되게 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고, 그 각자 과가 어떤 공부를 하고 보통 이 공부를 하고 나서 어떤 쪽으로 간다.
네, 맞아요.